자, 노래방 왔는데요. 여기가 이 1,000원에 얼마지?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1,000원에 세 곡입니다. 세 곡. 여기 1,000원에 세 곡이고, 뭐 친구들이랑 오면은 인당 1,000원만 내도 충분히 놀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 요, 예, Good day. 오늘의 노래 Good day. Yo. 낮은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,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보일까. 내가 살아가는 삶을 정말 사랑하지 나는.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보일까. 후야야야야야 후야야야야야 후야야야야야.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보일까. 축제 축제. 아야. 남았는데 몇 시간 해야 되지? 한 시간에 1,200원이다.
1200원 해야지 뭐. 근데 요새 다 1200원 할걸?
어쩔 수 없지.
2000원짜리 있네.
2,000원, 2,000원하라고? 그럼 밥 3,000원밖에 안 나. <laughs> 시끄러. 3,000원 남았다. 위도 나왔다, 위도. 아, 너무 쉽고. 3,000원 남았는데요. 두 개를 다 먹어야 됩니다. 일단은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물배 채우기라는 거예요. 2,000원짜리가 양이 진짜 많네요. 가자. 이걸로 배 채우겠습니다. 아! 네, 1,000원 남았는데 이걸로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? 아, 좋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
850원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150원 남겼습니다. 150원. 다음 사람은 얼마나 남길지.